다정한 사람을 만나 함께 늙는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요? 다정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부터 생각해 봅니다. 다정함의 기준도 내가 이뻐? 쟤가 이뻐? 만큼 주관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미의 잣대가 사람마다 다르듯이 다정함도 다 다르겠지요. 같이 살다 보면 다정함이 내 눈에 잘 보이지 않는데 또 남이 보기엔 엄청 다정하다는 말을 듣는 그런 상황이 저도 몇 번 있었지요. 왜 익숙해지면 좋은 게 잘 안 보일까요? 당연하다 여겨지고 고마운 생각은 덜해지고 10년이 지나면 색 있는 옷이 색이 바래듯이 익숙해지면 사람도 바래지나 봅니다. 다정한 사람과 함께 늙는다는 건 행복한 일이겠죠? 아주 나이든 노부부가 나란히 손을 잡고 걸어가는 뒷모습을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 두 분도 좋기만 했겠나요? 얼마나 다투고 싸우고 또 사랑하며 그렇게 살아왔을까? 한편으로 생각하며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소금 한꼬집 지영이입니다. 인생의 황혼기를 맞이했을 때 어떤 모습이고 싶으신가요? 얼마 전 어머니께서 친구분들과 서로 건망증 때문에 실수했던 일들을 이야기하시다가 정말 많이 웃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건망증으로 인한 실수들은 그냥 웃어 넘겨도 정말 괜찮을까요? 나이가 들면 나타나는 두뇌 건강의 여러 적신호들이 있는데요. 하버드 메디컬 스쿨의 인지 기능에 관한 최근 보고서는 인간의 뇌가 변하지 않고 그대로 멈춰 있는 때는 없다라고 밝히며 중년이나 노년에도 뇌세포 간에 새로운 연결이 계속 일어난다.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어 인지 기능의 강화를 촉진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깜빡깜빡 까먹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두뇌를 건강하게 관리하지 않아서 인지기능의 저하가 더 빨리 나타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름답게 늙는다는 건 어떤 걸까요? 나이가 들어서도 나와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또렷이 인식하고 처음 하는 도전도 두려움 없이 시도할 수 있는 삶, 이런 게 진짜 아름답게 늙어가는 것이 아닐까요? 지금도 늦지 않았어. 이렇게 마음속으로 주문을 걸어보며 오늘 하루도 시작해 보아요. 노래 비비의 밤양갱을 듣겠습니다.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는 날들 마무리했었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상다리가 부러지고 둘이서 먹다 하나가 쓰러져 버려도 나라는 사람을 몰랐던 넌 떠나가다가 돌아서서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따뜻한 밤양갱.
좋은 먹거리와 환경에 대한 관심과 취미가 하나의 일로 발전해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신 홍성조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이곡동 배나무골 마을에서 마을 활동가로 재미나게 살아가고 있는 홍성조라고 합니다. 사이키델릭 락을 좋아하고요. 혼자보다는 같이 하는 걸 좋아하는데 요즘은 혼여행을 꿈꾸기도 하는 신중년이랍니다. 네.
요즘 관심 있는 일이나 취미는 무엇인가요?
음악을 좀 다양하게 들으려고 해요. 기타를 잘 치고 싶은데 그래서 기타를 배웠거든요. 타고난 박치라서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 음악을 듣다 보면 박자감도 생길 것 같고 그래서 시간 날 때면 락이나 팝이나 발라드 등 가리지 않고 요즘 좀 듣고 있어요.
슬플 때나 기쁠 때 생각나는 음식은 있나요?
저는 비빔밥을 보면 일단 웃음부터 나거든요. 근데 자취할 때 즐겨 먹었던 음식이에요. 엄마가 해주신 반찬 종류 있잖아요. 냉장고에서 다 꺼집어내가지고 고추장에 참기름 한 방울 통 넣고 비비면은 세상 그렇게 <laughs> 좋은 맛이 없었어요. 그래서 밤늦게도 먹고 막 그랬는데 그 냉장고 털이도 하고 그래서 슬플 때보다는 좀 기쁠 때 비빔밥을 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먹어본 음식 중에 이 음식은 가족과 꼭 먹어보고 싶다 했던 음식이 있나요?
제가 작년에 함양에 여러 번 갔었는데 그때 함양숲 옆에 있던 그 밀면집이 생각이 나요. 그 면발이 되게 쫄깃하고 국물이 좀 담백하고 시원했었거든요. 가족들과 함께 함양숲도 둘러보고 또 나들이 삼아서 식구들이 면을 좋아해요. 그래서 가족들과 같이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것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원하던 걸 모두 갖췄다면 지금 나는 무엇을 하고 싶나요?
음. 저는 걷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산티아고 그 순례길 800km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완주하고 싶어요. 그러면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교육의 아버지 그룬트비가 살았던 덴마크에 들러가지고 이후 남은 나의 삶을 어떻게 살까를 이제 이 마을에서 어떻게 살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눈으로 또 마음으로 한번 담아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시간적 여유와 어떤 경제적인 여유가 같이 있어야 가능한 거라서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 오는 날 생각나는 음식은 있나요?
비 오는 날, 오늘도 비가 오네요.
<laughs> 칼국수가 생각나요.
네.
그 뜨끈뜨끈한 칼국수 한 그릇과 이 한 그릇 먹고 그리고 빗소리 들으면서 마을 카페에서 핸즈프리 커피 한잔 하면 아, 더할 나위 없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집에서 자주 요리해 먹는 음식은 어떤 게 있나요?
최근에 이 두부 통무침을 좀 잘해 먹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봄동이나 생채, 동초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생채 무침을 잘해 먹어요. 소화도 잘 되고 또 톳 두부 무침은 장 활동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아주 아주 훌륭한 음식이라 밥 반, 톳 두부 무침 반 막 이렇게 <laughs> 먹기도 하거든요. 그 김에 싸 먹어도 맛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두부 통무침 자주 해 먹고 있습니다.
나에게 추억의 음식은?
추어탕이요. 첫 아이 임신하면서 입덧이 심하진 않았는데 그 친정 엄마가 끓여주신 음식이었어요. 그래서 시래기가 듬뿍 들어갔어요. 그래서 가면 큰 비빔밥 그릇에 거의 한 그릇 반 정도로 먹었거든요. 근데 소화가 또 정말 빨리 돼요. 그래서 맛있어서 되게 많이 먹었었는데 근데 아이들은 추어탕을 <laughs> 잘 못 먹네요. 왜 저에게만 추억인 것 같아요.
오늘 저녁 메뉴는 무엇인가요?
간단해요. 밥, 된장, 김치, 달걀 후라이, 톳두부 무침, 김. 요즘엔 달걀을 좀 즐겨 먹지 않았는데 나이가 드니까 단백질에 두부도 좋지만 이 달걀 하나씩을 좀 어떤 방식으로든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저희는요, 아이들이 다 집을 떠나 있어요. 한 명은 타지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또 한 명은 기숙사 생활을 하고, 그래서 평상시에는 남편하고 둘이 있거든요. 늘 같아요. 이게 내용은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언제나 함께 하고 있다는 거, 늘 응원한다는 거 알지? 밥 잘 챙겨 먹고 체력이 정신력보다 먼저야. 사랑한대. 이렇게 말을 하고 싶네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땅콩은 간 해독에 좋고 속 껍질채 먹는 게 좋습니다. 호두는 뇌 건강에 좋고 브라질 너트는 면역력을 높입니다. 캐슈넛은 알러지가 있는 사람은 구워서 먹어야 합니다. 비타민 K가 풍부해서 안구 건강에 좋아요. 아몬드는 칼슘이 풍부하며 뼈 건강에 좋아요. 쓴맛이 난다고 하면 아미그달린이 나왔기 때문인데 물에 불린 뒤 마른 팬에 굽는 게 좋아요. 호박씨는 열에 강하고 마그네슘과 인이 많아요. 견과류 보관법은 지퍼백에 제습제를 넣는데 냉동실에 보관합니다. 보통 6개월에서 1년을 보관할 수 있어요.
견과류 조림법은 마른 팬을 달군 후 모듬 견과류 200g을 넣고 노릇노릇해지도록 3, 4분간 볶아요. 팬에 간장 2큰술, 물 1큰술, 물엿 3큰술, 설탕 1작은술을 넣고 한 소끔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볶은 견과류를 넣습니다. 조림장이 자작해지면 건포도와 건크랜베리 1큰술을 넣고 조림장이 거의 없어질 때까지 졸여주면 견과류 조림이 완성! 뇌 건강에도 좋고 반찬으로도 좋은 견과류 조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기저기서 피어나는 풀꽃들도 나름의 소박한 아름다움이 있어요. 웃자란 풀꽃도 여기저기 삐죽삐죽 민들레도 길가 틈새의 토끼풀도 나름대로의 아름다움이 있답니다. 사람들이 꽃과 잡초라는 기준으로 다르게 보고 있는 것들도 내가 보기 좋으면 길가에 핀 들풀들도 아름다운 꽃이고 내가 싫어한다면 장미도 잡초일 뿐입니다. 세상 이치도 그런가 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좋다는 일이나 다들 꺼리는 하찮은 일도 좋고 나쁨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결국은 선택하고 결정하는 이의 몫인가 봅니다. 내가 보내는 오늘 하루도 특별한 일이 없더라도 내가 잘 보냈으면 그만인 겁니다. 든든한 저녁 한 끼, 사랑하는 사람과 맛있게 먹으며 오늘도 잘 보낸 하루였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지영이었고요. 즐거운 식사 하세요.